걸로 만족하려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천안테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스카이라이프 셋탑박스 수신이 잘 안될 때 그 핸드폰에 핫스팟을 켜가지고 와이파이를 잡는
다음 날 아침.
것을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뭘로 하려고?
스카이라이프의 리모컨에 보시면은 여기 홈 버튼 누르시고, 그러면은 여기에 핫초이스 나오고 우리 위에 위쪽 화살표 누르고 오른쪽으로 와서 톱니바퀴로 들어가서 설정 들어가시고 OK, 그리고 인터넷 OK, 그래서 인터넷 연결 가이드 OK,
제 머리는 못해서 그 남의 머리 예쁘게 깎아주는 거라서. 보통 여자아이들이 그렇듯 하음이도 엄마랑 하는 모든 것을 좋아합니다.
그 다음에 무선 인터넷 연결 OK.
배드민턴도 처음 엄마에게 배웠었죠.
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OK 한번 더 누르시고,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여기 그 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기에 핫스팟을 켰을 때 여기에요.
함께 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혼자 쳐왔던 배드민턴.
그러면 스마트폰에 보면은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은 거기에 하면 핫스팟 키는 거 있죠?
엄마랑 함께하니 이보다 더 행복할 수는 없는데요.
그거 켜시고, 그러면 키면은 새로운 여기 네트워크 딱 누르면은 여기에 이제 그 본인께 이제 스마트폰 핸드폰에 그 핸드폰 번호가 나와요. 그거를 누르시면은 이제 이게 연결이 되거든요.
12살.
그럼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 TV를 트시면 나오실 거예요.
사춘기에 접어들어 몸도 마음도 훌쩍 클 나이.
그때는 이제 안테나는 이제 선을 빼셔도 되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이제 통신 그 저기라 이게 그 수신, 이것도 통신 데이터도 수신이 좀 어느 정도 그 잘 통신이 잘 되는 데야 돼요.
엄마가 옆에서 챙겨줘야 할 게 많은데요. 주말이라도 간병인을 고용하고 하음이 곁에 와 있고 싶지만 당장 그럴 형편이 안 됩니다. 제가 이제 같이 있을 때 하음아 어땠어?
잘 안 되는 데면 약간 끊김 현상이 나타날 거야, 아마 이런 식으로 해서 보시면 됩니다.
엄마 보고 싶었어? 이런 말을 하면 우리 행복한 생각만 하다가.